자, 이제 클래스의 기본 단위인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래스를 만들면 기본적으로 공간과 공간 모음이 제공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공간과 공간 모음을 선생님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목적에 따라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은 게시판과 같은 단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공간들을 유목하여 묶는 상위 개념이 공간 모음입니다. 새로운 공간 모음을 만들고 싶을 때는 공간 목록의 맨 하단에 있는 공간 모음 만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공간 모음 이름을 입력하고 공간 모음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새로운 공간 모음이 공간 목록에 만들어졌습니다. 잠깐, 공간 모음 이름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변경하고자 하는 공간 모음 옆 톱니바퀴를 눌러 이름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공간을 만들고 싶을 때는 만들고자 하는 공간 모음 옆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공간의 이름을 바꾸고 싶을 때는 공간에 들어가셔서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를 눌러 이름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이때 공간명에 따라 공간의 순서가 정렬되는데요. 번호나 가나다 순으로 공간명을 부여하면 자동으로 순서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혹시 공간을 다른 공간 모음으로 옮기고 싶으신가요? 공간 설정에서 원하는 공간 모음을 선택해 주시면 쉽게 이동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인 공간 구성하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